예, 안녕하세요. 세운청계상가 신안전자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어, MYFIX에서 새로 출시한 색소폰 무선 마이크, 기타 무선 마이크, 그리고 간편하게 사용하는 헤드셋 무선 마이크를 간편하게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이 제품이 색소폰에 사용하는 색소폰 무선 마이크입니다. 그리고 기타에 간편하게 꼽아서 사용할 수 있는 기타용 무선 마이크, 그리고 수신기, 송신기를 허리에 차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헤드셋입니다. 먼저 그 헤드셋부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작은 수신기가 있습니다. 아주 간편합니다. 충전용으로. 어, 충전용 수신기를 파워를 지그시 눌러서 이렇게 켜주게 되면 빨간 불이 들어오며 이렇게 어, 수신기가 켜집니다. 수신기를 무선 마이크가 없는 포터블 앰프에 간편하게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송신기도 이렇게 파워를 지그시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송수신이 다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른 무선 마이크처럼 송신기 벨트팩을 허리에 차지 않고 곧바로 헤드에 이렇게 꼽아서 볼륨만 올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예, 간편하게 사용하는 무선 헤드 마이크를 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 둘 무선 마이크를 소개합니다. 앰프 스피커 무선 마이크는 세운청계상가 신안전자. 예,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색소폰, 색소폰용 무선 마이크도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색소폰에 물릴 수 있는 클립이 돼 있고요. 그리고 어, 곧바로 색소폰 중앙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 됩니다. 이 제품이 색소폰용 무선 핀 마이크입니다. 다음은 기타용인데요. 수신기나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하게 사용이 되지만 이렇게 송신부를 기타, 기타 잭에 바로 꽂기만 하면 아주 간단하게 사용이 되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아, 색소폰용 무선 핀 마이크도 어, 앰프 파워를 켜시고 어, 수신기에 파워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지그시 눌러주면 이렇게 파워가 켜집니다. 마이크 단자에 꼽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색소폰 어, 송신기에 파워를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그시 눌러서 파워를 켜주시면 송수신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립을 이용해서 색소폰에다가 물어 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헤드 부분을 색소폰 중앙에 위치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예, 셋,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아, 하나 둘. 예, 요즘처럼 어, 물가도 많이 오르고 경기가 상당히 안 좋지만 그래도 마이픽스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어, 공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간편하게 사용하시면서 어, 가성비 좋은 어, 색소폰 핀 마이크, 그리고 어, 기타용 무선 마이크, 그리고 에어로빅이나 또는 지엑스룸 등에서 또는 강의용으로 가볍게 사용하시는 이 헤드셋 무선 마이크, 아마 고객 여러분들께 아주 탁월한 선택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